즉문즉설, 부처님의 지혜로 풀다. 이혼 후 삶에 대한 두려움. 오늘의 사연입니다. 이혼을 결심하고 나니 앞으로의 삶이 너무 두렵습니다. 경제적인 걱정, 혼자가 되는 외로움, 모든 게 막막합니다. 이 두려움을 어떻게 이겨내야 할까요? 구독자님, 이별은 관계의 끝이 아니라 삶의 또 다른 시작입니다. 그 시작 앞에서 누구나 불안하고 초라해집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인연은 머무르지 않으니 떠남을 탓하지 말라. 떠난 자리에도 다시 꽃은 피어나느니라. 이혼이 잘못된 선택이 아니라 당신이 더 이상 아프지 않기 위해 내린 결심일 수 있습니다. 부처님은 또 말씀하십니다. 외로움은 허공과 같아 채울 수 없으나 그 안에 머무를 줄 아는 이는 자유를 얻느니라. 처음엔 그 빈자리가 두려움으로만 보이지만 조금씩 새로운 가능성이 피어나기 시작합니다. 오늘의 실천을 제안드립니다. 첫째, 이혼의 이유를 스스로 자꾸 설명하려 하지 마세요. 당신이 선택을 했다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귀한 용기입니다. 둘째, 혼자가 되는 순간을 버려진 시간으로 보지 말고 내 삶을 다시 빚는 시간으로 바라보세요. 셋째, 이렇게 자신에게 말해주세요. 나는 나를 지킬 수 있는 사람이다. 부처님은 말씀하십니다. 스스로를 사랑하는 이는 어떤 두려움에도 무너지지 않느니라. 구독자님, 두려움이 사라지지는 않더라도 그 두려움을 안고 한 발씩 나아가는 당신은 이미 충분히 단단한 사람입니다. 오늘도 부처님의 지혜가 당신의 마음에 조용히 머물기를 바랍니다. 고맙습니다.